자, 두 근이 연속하는 정수라고 되어 있네요. 알파 곱하기 알파 더하기 1이라고 합시다. 두 근의 곱이니까 Q라고 하고요. 2알파 더하기 1이 P다 라고 됐네요. 핵심은 여기입니다. 뭐냐면 Q가 소수래요. 그러면 소수라는 건 1 곱하기 자기 자신이거든요. 그러니까 알파가 1 또는 알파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0인가? 네, 0이네요. 0. 죄송합니다. 1이 나와야 되니까. 알파가 0 또는 1입니다. 자, 그러면 알파가 1이면 P는 얼마가 돼요? P는 3이 되고요. P는 얼마가 되죠? P는 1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Q는 얼마가 되죠? Q는 1 넣으니까 얼마? 2가 되고 Q는 얼마가 돼요? 0이에요. 그죠? 이상하다. 알파가 0이면 그렇죠. 말이 안 되죠. Q가 0인 건 말이 안 돼요. 결국에 얘를 말하는 거고 9 더하기 얼마? 우리가 8 돼서 정답은 17이다 할 수 있겠네요.